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내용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 이 엔에프티 섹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오늘도 상승한 블러, 그리고 알파쿼크, 그 외의 종목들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 가득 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삼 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에요. 블러의 상승은 이미 예견되어 있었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도 보시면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이 엔에프티 섹터의 부활이 아, 정말 진행이 되고 있다. 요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 뭐 삼 일 전, 사 일 전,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에요. 선정보 공유방, 미리 공유해드린 정보들, 이 블러의 매집, 엔에프티 섹터 관련해서 상승할 종목에 함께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당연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늦게라도 카톡방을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 블러의 매집 타점을 잡고 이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 자, 요새 계속해서 급등 나오는 종목들 굉장히 많았어요. 뭐 이런 엔에프티 섹터 블러 외에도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 그리고 매수 들어간 종목들 상승 계속 이어가면서 수익 인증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오늘 주말이지만 주말에도 정말 바빠요. 막 한창 오르고 있던 종목들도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발등에 불 떨어진 분들도 계시고 혼자서 매매하다가 약간 조급해진 분들도 지금 연락이 오고 계시는데, 이런 실시간 상황들 다 저희 카톡방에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좀 물어볼 곳이 없다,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대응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말 동안에 상승할 종목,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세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저희 카톡방 링크를 전송을 해드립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엔에프티 섹터에 대해서 부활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블러와 함께 순환매로 급등이 나오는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이게 바로 알파쿼크였어요. 디지털 지식재산권 알파쿼크. 자, 지적 재산권을 다루는 엔에프티로 이 디지털화된 지식재산권을 다루는 토큰으로 뭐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영화나 드라마 판권, 웹툰 판권 등 지식재산권을 유동화해서 이용자가 쉽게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블러보다 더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하루 상승률 상위 일 위, 이 위 이 모두가 엔에프티 섹터. 이 엔에프티 섹터라는 거는 앞으로 이 엔에프티 섹터에 대한 상승과 기대감을 가져볼 만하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엔에프티 섹터의 부활은 일전에 이 엔에프티 거래량이라는 숫자가 바닥을 찍었다는 것으로 증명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구월까지 하락세였던 이 엔에프티 거래량이 시월에 이렇게 삼십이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상승세로 전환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뭐 코인 시장이든 주식 시장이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인데 그게 어떤 타이밍인지 사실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매수를 꺼리는 거고 매도를 잘 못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엔에프티 섹터 그리고 뭐 다른 섹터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승과 하락에 대한 패턴을 제가 항상 연구를 하고 여러분들께 그 상승의 전환 시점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엔에프티 섹터 또한 이 상승 전환을 맞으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떨어졌을 때 바닥에서 우리가 블러, 뭐 알파쿼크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까지 매수 들어간 것들 지금 좋은 결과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회복 신호를 보내고 있는 가운데 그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뭐예요? 이 블러와 알파쿼크 외에도 다음 순환매를 이어갈 코인을 살펴보셔야겠죠. 엔에프티 급등 순환매를 이어갈 코인도 제가 예측한 그 코인 종목들도 저희 카톡방에서 받아가세요. 이거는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관련 종목들 공유 받으실 수 있고 뭐 매수 매도까지 함께 진행하실 분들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뭐 평일이면 평일, 주말엔 주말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영상에서 이렇다 하면서 제가 박제 드리진 않아요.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시간별로 계속 올려드리면서 소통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야 해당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엔에프티 섹터가 그동안 오랜 기간 소외를 받았기 때문에 여전히 저평가된 코인들이 많아요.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은 상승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재료들이 있는 코인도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카톡방에서는 그런 엔에프티 코인들을 다루면서 공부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코린 여러분들 그리고 투자가 아직 서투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함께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 카톡방 링크 제가 전송을 해드리고요. 저희 알파쿼크 그리고 블러 목표가 현재 지금 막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진입하기 어렵기 때문에 충분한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규 진입보다 다른 종목에 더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물론 여러분들의 시드와 상황에 따라서 제가 최대한 대응 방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 나누도록 하겠고요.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카톡 확인하실 수 있을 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